하이브에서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누구입니까? 이번에 야유회를 하면서 모든 팀들이 그냥 다 너무 착하고 배려해주려고 하고 그런 게 너무 잘 보였고, 다 모든 팀들이 다 너무 호감이었어요. 내적 친밀감도 많이 생겼고. 근데 그중에 이제 한 명만 고르자면은 저는 세븐틴 승관이 형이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귀엽더라고요.
수빈아 혹시 너네 구호 뭐 해?
너무 귀엽더라고요. 엄청 활발하고 항상 하이 텐션일 것 같은 형이었는데 생각보다 낯을 좀 가리고 좀 은근 소심한 면도 있고 되게 귀엽더라고요. 그냥 너무 귀여웠어요. 승관이 형도 V앱에서 얘기하겠다고 했으니까, 언젠가 하겠다 했으니까 제가 그냥 선수 칠게요. 저 승관이 형이랑 이제 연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데뷔하고 처음으로 친해지고 싶다고 먼저 연락한 동료예요. 제가 데뷔하고 지금 4년 차인데 한 번도 누구한테 먼저 친해지고 싶다고 연락처를 뭔가 얻어내거나 연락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
답장을 안 하기로 유명하다며.
오, 뭐야? 어떻게 알았어?
나도야.
아, 그지?
나도야.
그냥
그러면 대인관계가 초박살 났겠네요. 저처럼.
이거 맞아! 이거 맞아!
어, 맞아, 맞아.
이거 맞아!
그럼 친구가 한 명도 없겠네요?
친구가 안 그래도 없는 편인데 한 네다섯 명밖에 없는.
친구 없어?
응.
친구가 없구나.
진짜 없어.
나도 친구가 없어.
진짜 없어.
근데 한 한 달 전쯤에 처음으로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생겨서 연락을 해봤습니다. 너무 너무 귀여운 형이에요. 같이 밥도 한번 먹었어요. 또 이제 약간 막 케이팝 이런 걸로 통하니까 대화가 재밌더라고요.
세계 최초의 K-팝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 우리.
저도 낯 진짜 많이 가리고 승관이 형도 생각보다 낯을 가리다 보니까 조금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아이돌 친구 누구 있어요? 근데 이거에 제가 항상 내가 먼저 언급을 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게, 사실 내가 내 친구의 팬분들은 나랑 친해지는 걸 원치 않을 수도 있고, 물론 우리 팬들도 내가 내 친구랑 친해지는 게 원치 않을 수도 있고, 사실 웬만해선 그냥 말을 안 하려고 하고 이제 팬사인회 이런 데에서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대답은 해드려요. 이제 하고 얘기를 하죠. 근데 이거 어디 올리거나 좀 소문을 내지 않았으면 좋겠다. 왜냐면 내가 괜히 이렇게 말했다가 내 친구가 피해 입으면은 그건 좀 너무 미안하잖아요. 아무래도 제 친구들이 먼저 언급을 하지 않는 이상, 또 언급을 한다고 해도 사실 저는 웬만해서는 잘 안 하려고요.